전체 집합 원소 개수 서른여섯 개고 그때 집합 X의 개수 스물세 개. 자, 그리고 집합 Y 원소 개수 열아홉 개일 때 교집합의 원소 개수의 어, 최대값, 최소값을 물었어. 자, 이거 그림 그려놓으면 이런 모습의 그림이 가능하고, 어, 최대값이 나올 때는 집합 X의 집합 Y가 부분 집합으로 들어가면 그때 교집합 원소가 최대가 돼. 집합 X의 원소 개수 스물세 개고 집합 Y의 원소 개수 열아홉 개니까 어, 교집합으로 최대 들어갈 수 있는 개수 열아홉 개겠지. 따라서 어, 최대값은 어, 십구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고, 또 최소값은 집합 X와 이렇게 해놓고 이때 교집합의 원소 개수를 X라 놓으면 여기 차집합의 개수는 어, 이십삼 마이너스 X개가 되고 여기는 십구 마이너스 X개가 돼. 이때 여기에 나와 있는 요 원소 개수 전부 다 더하면은 전체 집합 삼십육보다 작거나 같아져야 돼. 따라서 이거 전부 다 더하면 사십이 마이너스 X 요놈 나오는데 요 값이 삼십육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따라서 이때 X값 구하면 X값은 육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오니까 우리 최소값은 육이 되는 거 알 수 있어. 따라서 최대값 빼기 최소값 하면 십삼이 답으로 나오네. 전체 집합은 십 이하의 자연수야. 그리고 집합 A, B 이렇게 주고 어, 조건 가나다를 만족하는 집합 X의 원소의 합의 최소값이 얼마냐 물었어. 자, 이거 풀기 위해서 일단 어, 집합 그림을 먼저 이렇게 그려놓고, 어, 여기 전체 집합 이렇게 있고 여기 집합 A 있고 여기 B 있다 생각하면은 일단 A, B의 교집합이 삼, 사, 오 이렇게 있고 A에는 일하고 이가 여기 남아있고 B는 여기 육하고 칠이 남아있어. 자, 그리고 나서 어, 십 이하의 자연수 중에 안 들어있는 게 여기 팔, 구, 십 요 놈은 합집합 바깥에 있네. 자, 이런 모습에서 먼저 집합 X의 원소 개수 여섯 개 요 조건 있고, 나 조건 보면은 A에서 X 뺀 거, B에서 X 뺀 게 같아진다 그랬으니까 이 말은 X가 무조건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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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돼. 그래야지만 요 A에서 어, X를 뺐을 때 같아질 수 있지. 자, 그래서 집합 X는 뭘 갖고 있어야 되냐면 여기에서 일, 이, 육, 칠 요놈 가지고 있어야 돼. 자, 원소가 여섯 개니까 우리가 여기 두 개의 원소를 더 찾으면 되겠지? 자, 두 개의 원소 찾기 위해서 지금 조건 자체가 요 합이 최소가 돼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삼, 사, 오, 육 개 중에서 가장 작은 수 삼을 요렇게 딱 쓸 수 있어. 일단 삼을 써놓고 여기에 만약에 사가 요렇게 요 삼을 여기서 끄집어내고 여기서 나머지 사를 또 끄집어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여기에 이렇게 사가 왔다 생각하면 어, 여기 X 차집합 A를 구해보면 X에서 A를 빼면 요 놈은 뭐가 남냐 하면 육하고 칠이 남아요. 여기는 육하고 칠 요 놈 남고 교집합되고 X에서 B를 빼내면 어, 남는 게 어, 삼, 사, 오, 육, 칠이니까 삼, 사, 오, 육, 칠에서 빠지면 여기가 일하고 이하고 그리고 삼, 사, 오, 육, 칠이니까 요 놈이 남네. 그럼 어떻게 돼? 교집합이 공집합이 돼버려. 자, 그러니까 여기 사가 오면 안 되고, 어, 사가 왔을 경우는 안 된다고. 누가 와야 되냐면 여기 팔, 구, 십 밖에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와줘야 돼. 그래서 합이 최소가 되기 위해서는 여기에 팔이 와주면 되겠지. 자, 그러면은 여기 교집합이 뭐가 생기냐면 어, 여기서 교집합 구하면 팔이라는 원소가 어, 교집합으로 나오기 때문에 공집합이 되지 않는다고. 그래서 따라서 우리 구하고자 하는 집합 X는 요 놈을 가질 때 합이 최소가 돼. 자, 이거 전부 다 더하면 여기서 십 나오고 여기서 열여덟에다가 더하기 열여덟에다가 더하기 구를 더하면 되는 거니까 이게 구야. 그래서 구 더하니까 답은 이십칠이 돼서 이 번이 답이야. 세모 연산은 대칭차 연산이야. 요거 준 상태에서 우리 교집합 원소 개수를 구하라. 요게 문제야. 자, 요거 구하기 위해서 우리 집합을 그림으로 이렇게 나타냈어. 그런 다음에 각각의 영역의 개수를 여기는 A개, B개, C개 있다 생각하고 다시 여기를 L개, M개, N개 이렇게 있다 볼 거고, 이때 요 교집합 원소 개수를 X라 보면은 여기 X 이렇게 쓸 수 있어.
그리고 나서 첫 번째 요 A 대칭차 B 요 놈은 여기와 여기를 얘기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개수들을 더해주면 A 더하기 N 더하기 어, B 더하기 M 요 놈이 나오고 그 값은 사십오다. 요 놈이 얻어지는 거야. 다시 여기 B 대칭차 C를 보면 어느 부분이냐면 B하고 C의 대칭차니까 여기하고 요 부분을 얘기하지. 자, 그래서 요 놈 쓰면 어, B 더하기 L 더하기 N 더하기 C 이렇게 되고 요 값은 사십칠 이렇게 나와. 자, 마지막 여기 C 대칭차 A는 어, 사십이가 나오니까 C 대칭차 A는 L 더하기 L 더하기 어, C 더하기 M 요 놈이 되지. 요게 사십이가 돼. 자, 그런 다음에 요식 잘 보면은 요거 세로로 전부 다 더해 보면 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요 A가 두 개고 이렇게 L도 두 개고 각각의 변수가 다 두 개씩 들어와. 그래서 요 놈 다 있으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어, L 더하기 M 더하기 N 요 놈이 각각 두 개씩 들어오고 우변 숫자 전부 다 더하면 백삼십사가 돼. 따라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여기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L 더하기 M 더하기 N 요 개수 양변 이로 나누면 육십칠 이렇게 나와. 자, 그런데 여기에서 어, 요, 요, 요 개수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 A, B, C, L, M, N 요 놈을 얘기하는 거야. 여기에다가 요 X만 더해주면은 바로 문제에 주어진 조건인 합집합 원소 개수가 되겠지. 따라서 X는 여기에 팔을 더해야지만 칠십오 개가 되지. 그래서 우리 구하고자 하는 교집합 원소 개수 여덟 개가 답으로 나오는 문제야. 요 오십 명 학생에 대해서 동아리 가입 상태를 조사했어. 자, 그리고 나서 요 세 동아리 중에서 두 동아리에만 가입한 학생 수가 우리 목표야. 요 만자가 들어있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잘 생각해 보자. 자, 먼저 요 나타내기 위해서 집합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 놓으면 전체 인원수 오십 명이기 때문에 여기에 오십 이렇게 쓸 수 있고, 동아리가 여기 과학, 코딩, 영화 이렇게 세 종류니까 여기에 과학 쓰고 여기에 코딩 쓰고 여기에 영화 논평 이렇게 쓰겠어. 자, 그래 놓고 나서 세 동아리에 가입한 인원 일곱 명 이렇게 돼 있으니까 요 공통으로 있는 부분이 일곱 명이 이렇게 오는 거고, 그 다음에 세 동아리 중에서 아무데도 가입하지 않은 학생이 네 명 있으니까 요 바깥에 네 명 이렇게 쓰겠어. 자, 그리고 두 동아리에만 가입한 학생 수를 각각 X명, Y명, G명 이렇게 쓰겠어. 자, 이렇게 써놓으면 이때 요 과학 동아리 보면 전체 어, 스물세 명이 들어있어야 되니까 여기에 있는 인원수가 이십삼 명이 돼야 돼. 따라서 우리 알 수 있는 거, 요 부분에 있는 인원은 어, 십육 마이너스 X 마이너스 G 이렇게 되고, 같은 방법으로 코딩에 가입한 학생 수 스물여덟 명이 되기 위해서는 여기 일곱 명 있으니까 여기가 스물한 명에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명 이렇게 있게 돼. 영화는 어, 스물한 명 가입되어 있다 그랬으니까 여기가 십사 마이너스 Y 마이너스 G 이렇게 돼. 자, 그런 상태에서 여기에 있는 여기 전체 동아리에 가입된 인원수를 전부 다 더하면 얼마가 나와야 되냐면 오십 명에서 네 명이 밖에 있으니까 여기가 마흔여섯 명이 나오면 되겠네. 자, 그래서 안쪽에 있는 숫자들 전부 다 더해주면 여기 십육과 십사 다음 삼십이고 요놈과 요놈 다음 이십팔이니까 전부 다 더하면 오십팔이 되고, 마이, 어, 그리고 나서 X 보면은 X가 하나는 플러스인데 두 개가 이렇게 마이너스가 됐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X 하나 생기고 Y도 마찬가지고 G도 마찬가지야. 요렇게 된 값이 전체 인원수, 어, 합집합 인원수인 마흔여섯 명이 돼야 돼. 따라서 우리 목표로 하는, 어, 두 종류 동아리에만, 두 동아리만 들어, 들어있는 인원수 엑스, 와이, Z 요 값을 구하면 십이가 어, 답으로 나오네.
요 학급을 전체 집합으로 보면 요 전체 집합의 원소 개수 서른여섯 명이니까 삼십육 요거 알 수 있고, 이때 요 버스 타고 다니는 학생들 집합을 A라 보고 어, 지하철 타고 다니는 학생들 집합을 B라고 보면 이때 집합 A의 원소 개수, 여기 지하철 타는 학생은 아홉 명이고 버스는 스물두 명이니까 요 버스는 스물둘이고 어, 지하철은 아홉 명 이렇게 나와. 자, 이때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이 교집합의 원소 개수를 알 수가 있어. 버스와 지하철 동시에 타는 학생들이 어, 다섯 명 이상이다 그랬으니까 어, 요 놈은 최소값이 오가 될 거야. 그리고 버스와 지하철을 동시에 타는 최대 인원은 여기 지하철 타는 학생이 모두 다 버스를 이용한다 생각하면 최대 인원수 아홉 명까지 이렇게 올 수가 있어. 자, 근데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 버스, 지하철을 모두 다 이용하지 않는 학생 수의 최대값, 최소값을 물었다는 것은 결국 요거 N에 버스 안 타고 그리고 지하철 안 타는 학생 수 물었어. 자, 요거 계산하기 위해서 우리가 요런 생각을 해야 돼. X 여집합의 원소 개수는 이 전체 집합 원소 개수에서 집합 X의 원소 개수를 빼면 되고, 요걸 써서 요거 전체 집합 원소 개수에서 마이너스 요게 A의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의 여집합을 빼는 거야. 그리고 요 놈은 A 합집합 B가 되기 때문에 우리 빼야 될 거 요게 A 합집합 B의 원소 개수 빼면 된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요 놈만 계산하면 돼. 자, 전체 집합 원소 개수 서른여섯 명이고 마이너스에, 자, 여기 합집합 원소 개수는 집합 A의 원소 개수 더하기 집합 B의 원소 개수 마이너스 요 교집합의 원소 개수 요렇게 되겠지? 자, 요놈 하나하나 계산해 주면 삼십육 마이너스 여기 A가 이십이고 어, B는 구가 되기, 되고 이게 플러스로 바뀌어. 마이너스 안으로 들어와서 N에 A교 B 요렇게 돼. 자, 그리고 요놈 계산하면 요 앞부분 계산한 게 오가 나오지. 그래서 요거 오 더하기 N에 A 교집합 B 개수 요렇게 돼. 이 말은 요 값이 어느 범위에 있냐 묻는 거니까 여기 주어진 요식의 양변에다가 오를 더하라는 얘기야. 자, 오 더하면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요 개수는 가장 작을 때는 십이 되고 가장 클 때는 오를 더했으니까 어, 십사가 되네. 따라서 이때 최소값 A는 열 명이 되는 거고, 최대, 아, 최소값 B는 열 명이 되는 거고, 최대값 A는 십사 명이 되는 거야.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A 더하기 B를 구하면 요 놈은 어, 이십사가 어, 답이야.